그 일에 분개를 하거나 지금도 여전히 밝혀야 되는 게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한은 저는 힘이 나기도 하고, 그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는 아직 하나도 해결되지 않았다. 그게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죠. 정민이 방에서 초등학교 육 학년 졸업기념 유에스비를 찾았거든요. 그렇게 정민이를 다시 생각하게 되는 일이 생기면 그 자체가 기쁨과 슬픔이 공존해요. 그건 저보다 아내가 훨씬 더 힘들 거고. 집에 들어오면 정민아 하고 부르고 뭐뭐 사왔어 하고 얘기하고 정민이가 똑같이 존재하는 것처럼 생활을 하거든요, 사실은. 지금도 가슴이 터질 것 같이 막 괴로운 게, 최소한 처음에 정민이 발견하고 이럴 때는 경찰에서 뭔가 밝혀주길 믿었거든요. 드디어 강력계로 넘어갔으니까 이 사람들은 뭔가 밝혀내겠지. 근데 뭐 한 달이 지나도록 별로 나온 것도 없고, 중간수사 복구하고 나서는 아무것도 밝힌 게 없거든요. 본인들이 얘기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수사 종결에 대해서 본인들 맘대로 할 수 있고, 그렇게 생각한 결정을 전혀 공개하지 않아도 문제가 안 되는 거. 그게 지금도 제 속이 타고요. 이 세상에 정말 정의가 있는 건가? 사람들이 왜 미치는지, 왜 자살을 하게 되는지 일 년 내내 공감을 하게 됐죠. 이렇게 무력할 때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굉장히 한정적이구나. 어쨌든 그 실종신고했을 때 여성 청소년과가 담당이었어요. 근데 여성 청소년과가 와서 하는 일이라고는 씨씨티비를 찾으러 다니는 일이 다였는데, 제가 생각한 거랑 다르게 어디 있는지 위치도 모르고 찾으면 이미 삭제된 것도 많고, 그리고 그걸 찾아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 분석할 사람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이 사람들이 무슨 탐색의 전문가인가. 그때까진 그래도 무능한 건 있어도 무책임하진 않았는데, 연합뉴스 티비였을 거예요. 정민이 발견되자마자 경찰은 머리에 상처가 물속에 쓸린 듯이라고 했다. 그 다음날 부검을 하고 며칠 있다 결과가 나왔는데, 부검 결과는 머리에 좌열창이 생전에 난 상처라고 분명히 써 있거든요. 본인들이 원하는 얘기 아무거나 하고 입 딱 씻으면 끝이에요, 그냥. 이 사람들은 언론 플레이만 중요하고 이 사건을 밝히는 거는 중요하지가 않구나. 우리는 이 삼삼일 영상이 분명히 이상하다 같이 보면서 얘기했으니까.
아니 이거 안 이상해요? 우리도 이상하죠. 아, 이 사람들이 이거를 포커스를 하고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긴 했구나. 근데 피의자가 술 핑계 대면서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니까 안 되고 있나 보다. 어쨌든 관심이 있으니까 뭔가 밝혀내겠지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그런 내용이 중간 수사보고에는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때 이제 저희는 씨씨티비가 뭐뭐 있나 모를 때잖아요. 경찰이 갖고 있는 씨씨티비 중에 내가 못 본 게 있다는 건 알고 있었죠. 그게 반포대교 씨씨티비였고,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지나서 올림픽대로의 씨씨티비가 사건 현장을 비추고 있고 움직임이 있다는 거를 서초경찰서장이 분명히 알고 있다는 것을 제가 누구한테 제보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걸 보여달라고 해서 본 게 한 팔월 이십일쯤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경찰들이 보는 씨씨티비가 일 차적으로 피씨 모니터 수준이 되게 작고, 그걸 분석해서 보려면 큰 화면이 필요한데 큰 화면도 없었고, 연결하기 전부터 그 주사선 문제인지 화질이 나빠가지고 제대로 볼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보고 나면 언론에는 뭐라고 나냐면은 여섯 시간 반이나 보여줬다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휴대전화의 위치 추적을 해보면 시간이 나와 있잖아요. 분명히 거기 있던 시간 다섯 시간밖에 안 되는데 굳이 왜 꼭 그런 식으로 언론에 얘기를 할까. 그때부터도 좀 황당했던 게 모든 언론 대응은 서울경찰청으로 가져가 버렸고요. 저희가 늘 만나는 건 서초경찰서였거든요. 서울경찰청에 단 한 명도 저는 얘기하거나 뭐 만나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서초서 얘기하면은 아, 그거는 서, 경찰청이 하는 거 우리는 몰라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들은 언론은 무서워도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일단 통화 내용 자체를 그 피의자랑 가족은 저희한테 숨겼거든요. 사건 다음날 만났을 때 나름대로 상세하게 많은 얘기를 했는데 그때 전화가 왔었어요 라고 해야 되는데 셋 다 그 얘기를 한마디도 안 했거든요. 그래도 하늘이 도왔는지 삼삼칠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달사진이라는 게 있잖아요. 통화 내역에 대해서 들은 건 유일한 거는 그 피의자 변호사가 방송에다 얘기한 거죠. 정민이가 술에 취해서 못 일어나니까 집에 못 간다. 그랬더니 뭐 걔 빨리 보내고 너도 와라고 했다고 하는데 마침 정확히 그 시간에 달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 전화를 하고 있는 게 분명히 찍혔죠. 근데 그 사람들 말과 모순인 게 정민이가 없잖아요. 정민이가 술에 취해서 일어나기 힘들다 그러면 이일팔 사진 같으면 옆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정민이가 여기 안 나왔다는 얘기는 강비탈 아니면 강물속밖에 없단 말이죠.
경찰이 정말 화가 나는 거는 못 보여준다는 이유 자체가 너무 황당한 거거든요. 첫째는 개인정보였는데 우리가 그 올림픽대로 씨씨티비에서 드론으로 띄운 화면을 보면 당연히 사람이 특정이 안 될 정도로 멀거든요. 그리고 이게 언론에 유출되면 유튜버들 때문에 이상하게 된다는 거 하나. 지금 말씀하신 이런, 말씀드린 이런 사유로 안 된다. 그런데 볼 수는 있다. 제가 요청을 하면 파일은 못 주지만. 그래서 막상 요청을 하면 오늘은 행사가 있습니다. 뭐 내일은 뭐 합니다. 심지어 뭐 경찰에 자주 오시네요. 비꼬기도 하면서 안 보여줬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행정소송을 했는데, 최근 심리할 때 그럼 판사님이 내가 먼저 보겠다 라고 했더니 반포대교 씨씨티비는 삭제했다는 거예요. 그게 사건 현장을 비추고 있지 않기 때문에. 소송 이전에 삭제했으면 삭제 사실을 얘기해야 되는 거고, 소송 중인 걸 삭제했다고 그러면 정말 이 사람들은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말을 그렇게 서슴없이 재판정에서 하더라고요. 아마 경찰이 이기면 안 보여주면 그만이고, 제가 이겨도 그때 가서 어 그거 삭제했어 하면 될 거니까. 일 년이 넘었는데 그거 하나 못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말하는 픽셀이 우리 아들의 마지막 모습이에요. 부모가 돼서 그 마지막 모습을 좀 보겠다는데 그거를 꼭 저렇게 해야 되나. 내사 종결은 첫째로 말이 안 되는 게 중간, 그러니까 경찰의 공식적인 발표는 중간 보고가 다란 말이죠. 중간 보고 보면 군데군데에 뭐 증인의 말과 이런 게 맞지 않아서 더 확인 중, 이런 것들이 몇 군데 있어요. 그러면 최소한 종결할 때는 그 확인 중인 게 어떻게 됐다는 말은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자기들이 떳떳하면은 왜 종결했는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왜 안 했냐는 거죠. 지금 수사 종결권이라는 게 결국은 이런 폐해로 돌아온다는 게 본인들이 어떻게든 빠져나갈 구멍들을 다 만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번에 이제 이 사건을 당하면서 검-, 경찰을 만나 보니까 생각보다 전문성이 떨어지고 무능하고 본인이 조직만 보호하려고 한다 이런 생각을 해서 이 검수완박은 고사하고 이미 더 그 전에 검경수사권 조정을 하려면 어쨌든 그게 경찰의 권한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경찰을 보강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늘어나는 일에 대해서. 제가 이 사건을 담당하는 사람들을 쭉 만나보면서 내린 결론은 전혀 보강이 안 됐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검수완박이 되면서 더 줄여, 검찰은 더 줄이고 경찰은 더 늘렸잖아요. 도대체 그 이전에 비해서 경찰이 뭐가 늘어나냐는 거죠. 만약에 그 사람들이 숫자를 늘렸다고 보고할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얘기하는 숫자는 수사 전문 인력이잖아요. 그런 거를 먼저 만들어 놓고 해야 되는데 다른 목적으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피해를 우리 일반 사람들이 보는 거죠.